우리가 느끼는 일상의 삶에는 많은 두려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알지 못한 미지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때로는 건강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때로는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등등. 아마도 일상에서 느끼는 두려움들을 열거하라고 하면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많은 두려움들을 일상에서 느끼며 사는 걸까 생각하다가 문득 이런 말이 생각나는 거예요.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인생이다. 한 치 앞을 모르는 게 인생이다. 여러분, 여기서 한치라는 말은 전통적으로 여러분 길이의 단위를 말합니다. 길이의 단위. 여러분, 우리가 한자를 알죠? 한자. 한자가 삼십 센티미터라면 한치는 그것의 십분의 일이에요. 십분의 일. 그러니까 삼 점 공삼 센티미터. 그러니까 삼 센티미터를 한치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치라는 단어는요, 매우 짧은 거리 또는 짧은 시간의 단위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코앞의 미래의 일에 대해서 불확실한 게 인생이다 이 말이에요. 내일의 삶이 어떻게 될지 변화무쌍한 우리의 삶을 보면서, 그래서 사람들은 한 치 앞을 모르는 게 늘 두려워하며 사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은 다른가 이 말이에요. 예수 믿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여러분 한 치 앞을 모르고 삽니다. 예수 믿고 사는 그리스도인들도 여러분 코앞에 미래의 일에 대한 불확실한 것들에 대해서 두려워하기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신앙인들은 깊은 내면 속에 늘 인생의 두려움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 겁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일상에서 두려움을 느끼고 살까? 일상에서의 두려움을 느낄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런 가운데 전 요셉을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요셉. 요셉은 사실 인생에 걱정 없이 살 사람이었어요. 일찍이 그는 채색 옷을 입고서 살 만큼 귀하고 귀한 대접을 받으며 그렇게 자랐어요. 비록 아버지를 향한 편애를 받았지만 요셉의 입장에서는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 않채 그저 두려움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 요셉이 열일곱 살 되던 어느 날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심부름을 받습니다. 어떤 심부름이냐? 창세기 삼십칠 장 십삼 절이에요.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냐? 너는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지금 아버지 야곱이 요셉에게 형들이 저 세겜 땅에서 양을 치러 갔는데 저 양을 지금 잘 치고 있는지 너가 가서 좀 보고 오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요셉은 참 순종적인 아이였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십삼 절 이어서 보세요. 십삼 절 이어서 보니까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세겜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지금 야곱이 살고 있는 헤브론에서 형들이 양을 치는 세겜까지 거리는 저 북쪽으로 거의 백 킬로미터 정도 가야 하는 거리입니다. 그것도 뭐 지금 같으면 뭐 자동차가 있던 시대니까 자동차를 타고 가면 되는데 그런 시대도 아니었어요. 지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선뜻 대답하는 것으로 보면 요셉은 참 순종적인 아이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길로 요셉은 세겜으로 갑니다. 십사 절 하반절에 보게 되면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세겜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인생이라고 했어요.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인생이라고 했어요. 소년 요셉 역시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집을 나섰지만 그 길이 요셉 자신에게 어떤 길이 될지 전혀 몰랐어요. 소년 요셉은 이때 떠난 집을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리라는 것 상상하지도 못했을 거예요. 게다가 요셉은 세겜에 도착했을 때 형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저 형들이 도단으로 갔다라는 말을 듣게 돼요. 그래서 또 도단으로 갑니다. 십칠 절 중간에 보세요. 창세기 삼십칠 장 십칠 절 중간에 보니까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리라. 형을 찾아서 도단까지 갔을 이때도 요셉은 여러분 전혀 몰랐어요. 저 형들에 의해서 자신이 미디안 노예상에게 팔려갈 줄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저 노예상이 자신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릴 줄은 요셉은 여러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길이에요.
그러니 지금 요셉의 삶을 보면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인생이다라는 말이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인생이 두려움이 많을 수밖에 없지 않은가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여러분, 한치 앞을 보지 못하는 우리 인생은 두려울 수밖에 없다는 인생의 답을 내는 듯하다 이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더 깊이 우리 삶을 살펴보면 그게 다가 아닌 거예요. 그게 다가 아닌 거예요. 제가 왜 지금 자꾸 한치 앞도 보지 못하는 게 인생이라는 말을 하는가 하면, 지금 소년 요셉이 아버지의 명을 따라서 지금 집을 나선 이 길이 진짜 무슨 길인지 진짜 어떤 길인지 몰랐다는 거죠. 전 지금 요셉이 나선 길이 그저 고난의 시작이요, 다시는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길이다, 이걸 지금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런 인생이 돼버렸어요. 그러나 그걸 지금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소년 요셉이 아버지의 명을 따라서 집을 나서는 이 길이 비록 고난의 시작이기도 했겠지만, 여러분, 요셉의 이 길이 바로 애굽의 총리로 세움받을 사명의 시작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아야 됩니다. 사명의 시작이었다는 사실을 봐야 돼요. 요셉은 그저 아버지의 명을 따라서 집을 나서고 있기는 있는 거지만, 이 길이 장차 히브리 민족을 살릴 하나님 그림의 시초가 되었다는 사실을 사실은 이때는 전혀 몰랐을 거예요. 요셉은 집을 나서면서 그 어떤 위대한 비전을 꿈꾼 것도 아니고요, 그 어떤 위대한 환상이나 계시를 받은 것도 전혀 없습니다. 요셉에게 무슨 특별한 일을 하라고 지시한 것도 아니고요, 그저 형들이 양을 잘 치고 있는지 가서 보고 오라는 것뿐이었어요. 아버지의 명이 뭐 그렇게 위대하지도 않아요. 거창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소년 요셉은 그저 아버지의 말씀이니까 그 말씀에 순종해서 사흘 길을 떠났던, 떠났던 것뿐이에요. 그런데 그 길이 요셉의 인생에서 가장 두려운 고난의 시작이기도 했지만, 여러분, 바로 이 길이 장차 애굽의 총리로 세움받아 히브리 민족을 살릴 첫 발걸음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여러분, 지금 이 요셉의 인생을 보면서요, 저는 마치 그리스도인의 삶이, 삶의 인생이 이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 믿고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이런 것 같아요. 예수 믿고 사는 삶이 뭐 그리 대단해 보이지 않아요? 믿음 믿음 말하면서 사는 그리스도의 삶이 때로는 세상 사람들보다도 여러분 더 고생할 때가 있어요. 환난이라는 환난 다 겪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 보여지는 삶의 모습은 뭐 그리 그럴듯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의 출발은 여러분 위대한 사명을 받고 출발한 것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할 때요 열정 있게 하지 마세요. 그 열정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아세요? 열정 있게 하다 보면 정죄하고 비난하고. 그런데 그리스도의 삶은 그렇지 않아요. 믿는 자들의 삶의 출발은 위대한 사명을 받고 출발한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의 시작은요, 어쩌면 그저 부모의 손에 이끌려서 시작된 반강제적인 교회 생활일 수도 있어요. 그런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성경을 보다가 성경의 말씀이 믿어지고, 성경의 말씀이 믿어지다 보니까 이 세상에서 구별되이 살려고 애쓰고, 그렇게 구별되이 살려고 애쓰다 보니까 어때요? 때로는 조롱도 받고, 때로는 오해도 사고, 때로는 비난도 받고, 때로는 소외도 되고. 참 이상하죠? 그리스도인의 삶이 이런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정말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 자신도 모르는 사실이 있다 이 말이에요. 비록 세상의 눈에 보기에는 대단치 않아 보일지 몰라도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리스도인들이 그저 하찮게 보일지 몰라도요, 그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내디딘 그 믿음의 발자국엔 여러분, 우리도 알지 못하는 히브리 민족을 살릴 애굽의 총리가 되는 시초가 되는 발자국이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 믿으시기 축복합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한치 앞을 보지 못하여 두려움이 많은 우리 삶에 믿음을 가진 우리가 무엇을 고백하며 살아야 될까? 무엇을 고백하며 살아야 될까? 비록 우리 눈에 보기에는 인생의 고난이 있고 두려움의 연속인 아픔이 있을지 몰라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그 고난을 넘어 내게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으시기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뭔가 하면 인생의 두려움 앞에, 인생의 두려움 앞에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 내가 오늘 여기까지 오면서 수없이 하나님을 고백하고 나의 하나님의 도와주심을 내가 고백하며 여기까지 왔다면 한치 앞을 보지 못하는 우리 인생의 두려움 앞에서도 여러분 뭘 신뢰해야 되느냐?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나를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내가 더욱더 신뢰해야 돼요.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아브라함의 인생을 한번 보십시오. 아브라함, 그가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올 때 어떻게 떠나온 인생입니까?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보세요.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성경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갔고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따라간 그의 삶, 여러분 오히려 그의 삶은 고난이 많은 삶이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간 그의 삶의 여정은 여러분 기근이고 협박이고 한치 앞을 모를 인생, 그야말로 정말 한치 앞을 모를 인생, 마음고생도 많이 한 인생이에요, 아브라함. 그런데 아브라함의 말씀을 따라간 그의 아브라함의 인생 발자국을 보면 정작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어떤 발자국이 되게 하셨나요? 믿음의 조상, 복의 근원 되게 하시는 그의 발자국이 되게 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수없이 말씀하세요? 나는 누구의 하나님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여러분 자신을 소개하는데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주면서 나는 저 삼열의 하나님이라 하면 얼마나 여러분 감격하겠어요. 근데 그 시작이 어떻게 해요? 그냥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거창한 게 아니에요. 그저 따라가는 거예요.
모세의 인생을 한번 보십시오. 모세의 인생을 보면 태어나자마자 그는 갈대 상자에 여러분 담겨서 나일강에 버려진 인생이었습니다. 그가 나일강에 버려질 상태만 돼도, 그 당시만 해도 많은 히브리인들이 또 말했을 거야. 아, 누가 또 하나 빠져 죽는구나. 또 히브리 가정에서 또 한 아이가 또 죽는구나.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나일강에 버려질 때 사람들은 여러분 이게 저 아이 죽겠다고 생각했을지 몰라도 여러분, 그 아기 모세가 나일강에 버려져야 바로의 공주 손에 닿게 되고요, 바로의 공주 손에 닿아야 그 손에서 모세가 성장하여 훗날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내는 민족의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모세의 이 모세의 나일강에 버려짐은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내는 지도자로 가는 첫 걸음이 되게 하신 그의 버려짐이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그 어디에도 믿음으로 사는 자의 삶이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지 않으신 적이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발자국이 어떤 발자국 되게 하셨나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을 보셔요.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뭐 하심으로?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말해요. 하나님과 함께한 발자국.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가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발자국이 어떤 발자국 되게 하셨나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십니다. 요셉이 여러분 어디를 가든지, 요셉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고 요셉을 이끌어 가신 거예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를 고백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한치 앞도 보지 못하는 인생이지만 그래서 늘 두렵고 늘 힘들다고 투정하고 원망하며 살지 몰라도 예수를 믿는 우리가 인생의 두려움 앞에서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될 한 가지, 두려움 앞에서 기억해야 될 것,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신뢰하십시오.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말씀을 말씀으로 받고 순종할 때에 생각지도 않았던, 꿈도 꾸지 못했던 크고도 엄청난 일을 이루셔, 이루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어요. 요셉이 그랬듯이, 아브라함이 그랬듯이, 모세가 그랬듯이 예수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도 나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았기 때문에 그 어떤 상황, 그 어떤 환경에서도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들이 신앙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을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역사를 나를 통해서 증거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참 두려움을 많이 느끼게 하는 세상 맞습니다. 그저 눈만 뜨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알지 못한 미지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건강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마 일상에서 느끼는 우리 인생의 두려움은요, 그걸 열거하자면 아마 어떤 종이에서도 다 못할 거예요. 왜 사람들이 살면서 이렇게 많은 두려움을 일상에서 느끼며 살까 생각해 보면 다른 게 아니에요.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인생이기 때문에요. 장담할 것도 없고요, 좌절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의 인생의 발자국은 누가 함께 하셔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거 믿어야 돼요. 이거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은 우리 인생의 두려움 앞에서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내 삶이 형통하게 되고 복되게 한다 이 말이에요. 복되게 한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부족하고 연약한 나의 믿음을 보시고 그저 거창하지 않지만 말씀을 따라서 한 발 한 발 내딛는 것, 그거 보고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살면서 지금 당장 눈앞에 나타난 것이 없고 보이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있기에 이 말씀에 순종한 채 묵묵히 전진하는 거예요. 그렇게 전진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그가 믿음으로 걸어갈 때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내 삶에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인생의 걸음걸음을 하나님 위대한 비전을 향해서 오늘도 나를 이끈다는 사실 꼭 믿고 그 하나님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